자, 차호진이 오면은
누구보다 디테일하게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한 남자.
여기 이 자리 창문을 딱 마주 볼 수 있게.
그런데
그래야 우리는 이쪽에서 역광으로 카리스마 딱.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저 의자를 조금 낮춰봐. 나를 올려다볼 수 있게끔.
어딘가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는 단순한 미팅이 아니라 현대판 전쟁터라고 불리며 말 한마디에 조단위가 오가기도 하는
그러니까 앉아서 해 그냥.
역시 협상 전문가.
M&A를 앞둔 상태였기 때문이었죠.
철저하시네요.
전투에선 위치 선정이 첫 번째거든요.
그리고
불편한 곳에서 나를 올려다보게 하고 나는 표정이 안 보이게 만들면 위축되지 않을 수가 없죠.
이 남자의 정체는
응, 회의 중에 아이스 커피 내오는데 얼음 많이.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수십 년을 버텨온
그건 왜 그러십니까?
커피를 금방 다 마시면 뭔가 대답을 빨리 해야 할 것 같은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우리나라 최고의 대기업 산인의 넘버2 하태수 전무였습니다.
계약서 다 가져와.
그야말로 숨쉬는 것을 제외한 모든 행동들이
계약서도 미리 다 뽑아놓으면 나중에 고치겠다는 생각을 못 하거든요.
치밀하게 계산된 가운데
차호진 대표 도착했답니다.
제가 나갈까요?
아니야, 올라오라고 해야지.
인디게임 대표라는 이름의 먹잇감이
여기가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니라는 느낌을 딱 받으면 한 수 접고 들어올 겁니다.
계약서를 무기로 휘두르는
그러면 계약서에 도장 딱 찍어야 되겠다 이 생각할 거고요.
총칼 없는 전쟁에 합류합니다. 심지어
오늘 태호 이사가 잘해야 되는 거 알지?
지금까지는 그저 전초전에 불과할 뿐이었죠.
제가 good cop 하면 되나요?
M&A에서 가장 중요한
형은 배드 캅이 어울리지.
협상의 기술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차호진 대표님.
가장 먼저 국합이 밝은 목소리와 예의 바른 톤으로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이거 별거 아니고 대표님이 저희랑만 협의한다는 그 계약서인데 협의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다 쓰는 겁니다.
상대방의 긴장을 풀며
아, 본 계약 때는 나중에 다시 쓸 거고요.
좋은 이미지와 신뢰를 심기 시작하고
읽어봐도 되죠?
곧이어
근데 지금 여기 사인하면 딴 데랑은 얘기 못 하나요?
그의 질문에 사사건건 시비를 터는
왜요? 얘기 중인 데가 있어요?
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럼 왜 고민을 하지? 돈 준다는데.
배드캅이 등장합니다.
근데요, 저희 게임은 왜 사려고 하시는 건데요?
이 불편한 기류는
아니, 대표님은 게임 왜 만들었어요? 돈 좀 빨려고 만든 거 아니에요?
배드캅을 제외한
아이, 돈 좋죠. 돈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두 사람에게
아, 근데 난 인간적으로 우리 대표님처럼 진짜 이 꿈을 가진 사람들을 인정해줘야 된다고 봐요. 진짜.
자연스러운 라포를 형성시키기 시작하죠.
돈은 언제 받을 수 있는데요?
이어서 그 강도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이거 계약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서서히
예?
실적도 없고 자산이랄 것도 없고 이 회사를 왜 사겠다는 건지.
높여가기 시작합니다.
그쪽이 먼저 200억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니까요. 나는 그거 말도 안 된다고 반대했어요.
저 새끼가 쳐 돌았나?
망한 거는 맞잖아요. 가슴에 손을 얹고. 아니에요?
그런데
네, 그럼 저는 가봐도 되겠네요.
아, 대표님 잠시만.
너무 투머치였던 걸까요?
아니, 우리 그게 아니고.
저기 미국에서 통화 대기하고 있습니다.
허나 사실 지금 이 상황조차 모두 이들의 각본 안에 들어있었죠.
아니, 커피는 드시고 가셔야지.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니요, 저 그냥 갈게요.
에헤이, 그럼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요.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요거만 마시고.
그의 계속되는 호의와 1대1로 대화하게 된 상황, 그리고
커피 맛있죠? 이게 저 게이샤라고 커피에서 완전 top tier거든요. 나는 차차가 딱 이 커피 같아.
계속되는 국합에 지리는 립서비스가 삼위일체를 이루며 협상의 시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요, 솔직히 저 200억 준다고 해서 온 건데.
그리고
200억은 아니고요.
그들의 각본은
저희가 산인의 2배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러니까 200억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 산인 누구 만나셨어요?
윤준호 팀장이요.
거봐!
모두 이 순간을 위해서였죠.
그 거짓말이에요. 100억 절대 안 줘요, 걔.
정보의 비대칭성을 활용해 게임밖에 모르는 너드 대표에게 지리는 가스라이팅을 조져버립니다.
그 업계에선 다 아는데 사기꾼이에요. 걔가 처음 부른 게 100억이라고 했죠?
어느새 차차게임즈의 가치는
얼만데?
100억 제시받았습니다.
첫 제시액의
그럼 대표님 잘 받아야 10억이야.
20분의 1 수준이 되어 있었죠.
아니, 우리는 그런 과정들을 다 아니까 그냥 산인 2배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심지어
그럼 20억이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절대 안 될 것만 같은
아이, 진짜 섭섭하네. 우리 그런 양아치 아니에요.
불안감 조성과 함께
그 송이사 오기 전까지 결정을 해주시면은 21억까지 해볼게요.
마치 호의를 베푸는 척,
21억. 아니요, 저 200억 준다고 해서 온 거라니까요.
아이, 정말. 여태까지 방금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를 이해를 안 해주시면 어떡합니까?
마치
처음에 부른 돈을 주는 데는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어요.
이것이
물어보세요. 다 그 협상을 통해서 결정하는 거지.
관례인 척
그냥 안 하겠습니다.
왜요? 그 윤준호한테 가려고?
그의 마음을 쥐고 흔들며
우리랑 빠그러진 거 소문 금방 다 나요.
한번 들어온 이상 절대 나갈 수 없는
먹통이다 소문 다 나고. 그 윤준호도 안 사지.
개미지옥으로 빠뜨립니다.
산다고 해도 <laughs> 10억 절대 안 줘요.
그 덫에 걸린 먹잇감은
뭐 잘 받아 뭐야 뭐 2, 3억?
마치 독에 마비당한 것 마냥
진짜로 우리가 업계 최고 대우라는 거는 내가 장담할게.
사고가 정지돼 버리죠.
아니면 내가 책임질게요.
그렇게 오직 협상으로만
아니, 막말로 우리 둘이 있을 때 그냥 도장 딱 찍어버리면은 뭐 송이사치도 어쩔 수 없지 뭐.
200억짜리 회사를
지금 도장 찍으라고요?
20억에 사버리는 협상의 기술 바로 시작합니다. 한 달 전 부도 위기를 맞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기업 산인은
그룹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겠네.
M&A의 전설이자 통칭 백사라 불리는 남자
소리 없이 움직이고 흔적도 없이 삼켜버린다.
윤준호를 본사로 소환하고 주가를 방어함과 동시에 M&A를 통해 무려 11조를 마련하라는 전대미문의 불가능한 미션을 하달합니다.
자신 있나? 네.
걘 이거 해결 못해.
이에 임원들은 산인의 캐시 카우, 산인건설을 제외한 모든 계열사들을 매각하려 하지만 준호는 오히려 유일한 돈줄 산인건설을 매각할 것을 제시해버리죠.
건설을 매각하겠습니다.
심지어 시장가 7조로 평가받던 산인건설을 단 3분의 협상을 통해 무려 1조 5천억 원을 펌핑한 8조 5천억 원에 파는 데 성공합니다. 게다가 그의 다음 M&A는 기존 계열사의 매각이 아닌 인수였죠.
이번엔 사겠습니다.
팀장님이 이번엔 산대요.
심지어 생각지도 못한 분야인
어딜요?
게임 회사요.
게임 회사였습니다.
게임 회사?
몇 분 뒤
게임은 해보니까 어때요?
드디어
그래픽도 나쁘지 않고 사실성이 좋은 편입니다.
롤대남의 활약이 아닌 최진수 인턴의 활약이 시작되는데
보시면 배송할 때 실제 리얼 맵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게임성 자체는 괜찮았지만
아니, 이게 그 정도예요?
진수 크리틱의 점수는
저는 이 게임이 실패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식이 형이었죠.
게임 퀄리티는 좋지만
왜냐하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즉
BM이 별로입니다.
제작비는 높은데 수익은 낮으니까
돈을 벌기가 힘든 구조 때문이었습니다.
이 게임이 그렇습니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무료로 다운받았는데 게임하면서 현질을 해본 적이 없네요.
아예 돈을 벌 생각이 없어 보였죠.
차차게임즈를 사랑해주신 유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죄송하게도 택배왕은 이번 달 말일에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M&A의 전설이라지만 이번 선택에는 의문점만 가득한 가운데
못 돌아올 겁니다.
우리가 한번 가볼까요?
시스템이 마음에 든다는 거죠? 게임이 아니라.
백사의 의도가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하려고 합니다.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
이커머스는 90년대 시작해서 2010년 스마트폰의 흥행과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쿠팡 뺨치는 산인만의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것이었죠.
이커머스의 핵심은 플랫폼이야.
허나
근데 플랫폼은 user lock-in이 강하거든. 한 번 쓰면 계속 쓴다고 엔간해서 안 바꿔요.
하전무의 지적처럼
그 시장을 우리가 뺏어오겠다.
그 이커머스는 이미 레드오션이 된 지 오래였습니다.
무슨 수로?
더구나 최근 이커머스 시장은 플랫폼에서 물류 싸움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허나
이 역시 물류의 강점을 가진 산인에게 기회입니다. 동시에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산인에 남아있는 계열사들을 살리기 위해선
따라서 지금이 적기이자
반드시 잡아야 하는 동아줄이기도 했죠.
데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차 대표님께 pivoting을 제안드리려고 합니다.
Pivoting.
만약 산인의 막강한 오프라인 value에
주문을 받고 제품 확보하고 기사 배정하는 것도 있던데요.
웬만한 메타버스 후려치는 차차게임즈의 시스템이 만난다면 불가능할 것도 없어 보였죠.
다 데이터가 되거든요.
아니요, 안 팔아요.
예상치 못한 입국컷을 당합니다. 이에 준호팸은 근본을 쫓아보기 시작하는데
차차게임즈 차호진. 서울대 재학 당시 같은 과 선배였던 도한철과 DC게임즈를 설립하면서 대학은 그만뒀습니다.
호진에겐
DC게임즈를 설립했으면 주식은 얼마나 가지고 있나요?
1%만 들고 있었어도
100억이죠.
아주 뼈아픈 기억이 있었죠.
도한철의 D, 차호진의 C, DC.
둘은 왜 헤어졌습니까?
나와버린 회사의 배아픈 급성장과 더불어
지금 소송 중입니다. DC의 대박난 게임이 있거든요. 그 이름이 뭐더라?
하이스퀘어요?
같이 만들던 게임을
근데 차호진이 이 게임을 절도당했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표절이나 저작권 침해로 갔어야 되는 건데
절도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판결이 났나요?
차호진이 졌습니다.
처참한 패소에 이은
DC는 차차게임즈의 신작이 나올 때를 맞춰서 같이 신작 게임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보복까지 당하고 있었죠.
우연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우연이 아닌 것 같은 일은 그 다음 날에도 이어집니다.
도한철 대표님이시죠?
윤준호 팀장님.
DC게임즈 도한철 대표였죠.
아, 사실은 제가 소문은 다 듣고 왔습니다.
게다가 모든 걸 파악한 뒤
산인이 게임 산업에 진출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위대한 생각이십니까?
계획적으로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에 준호는
소문이 잘못 난 것 같네요.
저희 게임 안 합니다.
아주 공손히 거절하는데 그는 온화한 가면 뒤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DD 되시면 저희랑 같이.
애 새끼가 별로네?
괴물을 숨겨두고 있었죠. 사실 그가 굳이 산인을 찾아온 이유는 트럼프도 덤즈업할 엄프를 통해 오로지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차비는 벌어가야지.
그런데 이 사진은 곧바로 나비 효과로 발동되며
뭔데?
우리한테 까이고 DC로 갔네.
멈춰있던 협상의 시계를
산인 도한철이랑 계약하나 본데요?
움직이기 시작했죠.
형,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안 그러면 DC한테 또 뺏겨.
그리고 사실
산인이 게임 산업에 진출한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이 모든 것은 백사의 손끝에서 피어오른 하얀 연기였습니다.
100억이요.
DC게임즈와 악연이 있는 이들에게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이럴 때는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스스로 결단할 수 있게.
제안해줘서 감사하다.
명분을 만들어준 것이었죠. 이제 남은 것은
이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하면 고객 주문부터 상품 확보, 배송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뇌부를 설득하는 것.
택배와
그리고 역시나
이 망한 게임으로 뭘 하겠다고.
강렬한 반대에 부딪히기 시작하던 그 순간
그럼 내가 여기서 오케이 하면 100억에 사올 수 있나?
잠잠히 있던 하전무가
현재 여러 추측 기사가 난 상황이라 서둘러야.
오케이, due diligence 여기까지 하시죠.
단번에 결제 승인을 때려버립니다. 며칠 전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이 게임 만든 데 사려고 한다고요.
끄나풀을 통해 차차게임즈의 존재를 알게 된 차전무는
이번에 저희가 먹는 게 윤준호 거라면서요.
이미 모든 세팅을 끝내놓은 상태였죠.
보통 놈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데요? 걔가?
그런데
전보제약 알지? 그거 해먹은 놈이잖아.
완벽할 것 같던 준호에게도
검찰 조사는 안 받았어요?
받았죠.
엄청난 치부가 존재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로 도망간 거죠.
분명 말 못할 사연이 있어 보였지만
내일에 니를 보는 건 아니다.
대외적으로는 여전한 사기꾼일 뿐이었죠.
니 주가 조작한 놈 아이가?
전보제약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그래.
갑작스레 M&A를 제의한 이름 모를 제약회사와
제가 사자고 한 게 맞습니다.
그러고 네 친형이 와 그 주식을 잔뜩 들고 있었노?
빼박은 내부자 거래의 정황.
그래서 검찰에서 지형을 먼저 불러다가 족쳤는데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석연치 않은 결말까지.
자살.
네 친형이 죽은 게 회사 탓이라고.
위태로운 회사의 오너 입장에선 충분히 의심할 만했죠.
복수할 기가
그리고 사실 감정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백사.
그게 고인의 뜻 아니니.
준호가
잊고 살자 제발.
저도 그러고 싶은데
사기꾼이라 낙인 찍힌 한국에 다시 돌아온 이유엔
잘 안 되더라고요.
부탁이 뭔데?
죽은 친형의 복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작전
하지만 지금은 그 진실을 숨긴 채
아닙니다.
약속할 수 있나?
바짝 엎드려 있는 상황이었죠.
네.
그렇게 생각보다 쉽게 제식의 허락이 떨어지지만
약속하면 살아. 살아.
네, 차 대표님.
진짜 문제는
미안한데요. 저 오늘 못 갈 것 같아서요.
다른 곳에서 터지고 있었습니다.
딴 데서 돈 더 준대요.
351이라는 거대 펀드를 등에 업은 차전무가 인트로에
완벽합니다. 우리랑 빠그러진 거 소문 금방 다 나요.
아주 치밀하고도 사악한
먹통이다 소문 다 나고 윤준호도 안 사지.
고도의 협상 시나리오를 계획해
알아서 안 하실 거면 그냥 내가 알아서.
아니요, 잠시만요.
차차게임즈를 가로채버린 것이었죠. 그의 목적은 바로 장사꾼의 기본.
우리한테 되팔려고? 우리가 안 사주면 어떡하려고?
싸게 21억에 사서
우리가 꼭 사야 한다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가능하죠.
그 5배에 해당하는 100억에 팔기였습니다. 한편 같은 시각 씁쓸하게 계약을 마친 호진은 옛 추억에 잠겨 있었죠. 8년 전 그는 사랑에 빠져 있었습니다.
들려?
가능성이 희박한 인디게임에 노개런티로 흔쾌히 OST를 불러주고
집 어디에요? 내가 데려다 줄게.
아, 괜찮아요. 저 걷는 거 좋아해요.
다른 남자들을 대할 때와는
너 일하는 거 보니까 좀 달라 보이더라.
확연히 다른 말투와 태도.
우리 집 앞에도 가로등 꺼졌는데 왜 아무도 안 고쳐주지?
누가 보아도 일방향이 아닌 쌍방이었지만 이 녀석
이제 혼자 걷고 싶지? 부광천 혼자 걷는 거 좋아하잖아. 나.
근데 우리 집 앞에 가로등 꺼져서 나 그거 좀 무섭거든.
알겠어.
모쏠의 화신 그 자체였죠.
갈게.
어?
새끼 뭐야?
야! 너 눈치 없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니?
아니, 나 눈치 되게 빨라.
이 충격과 공포의 이야기는
왜 안 데려다 줬어요? 수연이 좋아한다면서.
데려다 달라고 안 했는데.
차차게임즈의 전설로 전해지고 있었고 이 소식을 들은 킹반인들은
내가 이상한 거야?
그날 수연이 혼자 걷는 걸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에 데려다 주지 않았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집 앞 가로등이 꺼져 있으면 오수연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호진이 그 골목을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지금까지요?
8년이 지난 지금도
실제로도 그날 이후로 차호진은 밤마다 랜턴을 걸어뒀답니다.
호진의 사랑은 계속되고 있었죠.
100일 동안 그랬답니다.
비록 그린라이트를 입는 능력은 펩시해 보였지만 born to be 사랑꾼이었던 그는 집 앞 골목이 무섭다는 그녀를 위해 가로등이 고쳐질 때까지 매일 밤마다 랜턴을 걸어두고 있었습니다.
잠깐 나갔다 올게.
허나
한철인데요. 음원이 나와가지고요. USB에 담아서 왔어요.
행동파였던 한철에게
100일쯤 될 때 도한철이랑 사귀었대요.
첫사랑을 그대로 빼앗겨버렸고
이거 주려고 여기까지.
네.
차호진이 DC를 나온 이유도 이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마음만 그대로 남아
그럼 저희가 진짜 오수연 씨 집이란 말인 거죠?
자신의 게임 속에서
이 Easter egg는 수연이에게 보내는 고백인 셈이고요.
Easter egg로 잠들어 있는 상태였죠.
다 하여간 그 덕후놈들이 맨날 옆에 찾아와가지고 무슨 성지순례라나 뭐라나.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제 괜찮을 겁니다. 그 게임 서비스 종료했거든요.
하이스퀘어 서비스 종료했어요?
새로운 활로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택배왕 아니에요?
DC의 게임과 차차즈의 게임에
Easter egg는 개발자들이 자기 흔적을 숨겨두는 거죠.
Easter egg가 같다는 것은
차호진이 하이스퀘어의 개발자라는 소리 아닌가요?
DC가 차차즈의 게임을 카피했다는.
그럼 도한철은 그걸 모르고 카피를 한 거고.
논문 표절할 때 오타까지 베끼는 거랑 같네요.
완벽한 빼박진 거였죠.
차호진의 프로그램에는 해킹당한 흔적이 없었다고 했죠.
심지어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해킹은 안 했는데 Easter egg는 그대로니까 프로그램을 베끼거나 해킹한 게 아니라 진짜 하드를 통째로 훔쳐간 겁니다.
원초적이지만 무엇보다 확실한 방법으로
차호진이 표절이 아니라 절도로 소송을 건 이유가 있었네요.
법망을 피한 상태였습니다.
근데요,
애초에 호진에게 있어 게임이란
이걸로 플랫폼 만들면 이 게임은 못 하는 거죠.
단순 돈벌이 수단이 아닌
네,
안 팔아요.
인생의 전부였고
더 좋은 제안 받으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특배왕 재밌었는데.
나 솔직히
오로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를 헐값에 팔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이랑 도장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차 대표님을 찾아온 겁니다.
하지만 준호는
제가 대표님 입장이었다면 그럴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의 선택을
인생을 바쳐 만든 게임을 도둑맞았고 그 게임이 내 첫사랑을 뺏어간 사람 손에서 대박이 났습니다.
비난하기보단
그 사람은 지금도 내 꿈을 방해하고 있고요. 대표님은 계속 시도할 수 있어서 게임이 좋다고 하셨죠.
지금 이 순간 호진의 마음을
하지만 아무나 계속 시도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아니, 전 그냥 한 건데.
그의 열정을
전 그러진 못했을 것 같네요.
진심으로 응원하기 시작하죠.
죄송합니다.
협상이라는 테이블엔 반드시 숫자와 돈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가요?
제가 잠수도 탔고 또 사무엘이랑 계약한 것도 그렇고.
결국 사람이 하는 것이기에
그건 좀 아프네요. 그래도
상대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것,
그게 대표님을 위한 결정이었을 테니까요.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저기 혹시 계약 모를 수도 있나요?
그 무엇보다 중요했죠.
도장을 찍으셨으면 위약금 조항도 있을 텐데 차차에서 낼 수 있는 금액은 아닐 것 같네요.
일반적인 경우라면 불가능의 영역이었겠지만 백사에게 넘어간 순간 가능의 영역이 되었죠.
진수 씨, 잘 들어요.
적의 첩자를 확인하자마자 그를
팀장님이 포기하신대요. 뭘 포기해? 차차 게임즈요.
역이용하기 시작하죠.
인수 포기하신대요.
현 상황하 적에게 가장 곤란한
이커머스 자체를 포기하시겠대요.
진짜?
외통수였습니다. 만약 산인이 인수 자체를 포기한다면
이커머스 자체를 포기하는 거면 차차 게임즈도 필요 없다는 거네?
당연하죠. 망한 게임을 누가 사요?
사무엘의 시나리오는
요즘 게임 회사 관심 있으시더라고요.
그야말로
차차 게임즈면 관심 없고요. 다른 데면 소개해 주세요.
폐기 처분의 대상일 뿐이었죠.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완벽한 페이크로 세팅을 마친 백사는
산인에서 100억 주시는 거죠?
아니요.
다시 한번
포스트 100억 value로 30억 투자할 생각입니다.
지리는 협상의 기술을 선보입니다.
아니, 아니 백사가 뭐라는 거야?
이 모든 것은 본인의 선택이 초래한
차차 게임즈는 이미 사무엘에 21억으로 매각했잖아요.
결과라는 것을
그 회사를 산인이 100억에 인수하겠다고 하면 산인 임원들은 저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팩트만으로 납득시켜버리죠.
승인도 안 날 거고요.
100억 준다면서요.
심지어
우리 게임 만들게 해준다면서요.
게임 만들 돈은 다른 사람한테 받아드릴게요.
그 해결책은
누구한테요?
나다 이 새끼야. 차차 게임즈 소송 대리를 맡은 오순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미 시작되고 있었죠.
두 게임에 같은 Easter egg가 있다는 게 개발자가 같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건 인정하시죠?
아니 뭐 인정을 할 수 있죠. 근데 뭐 내가 인정하는 게 중요한가? 판사님이 인정하셔야지.
뻔뻔한 태도를 일관하는 이 도둑놈에게
판사님들이 업무만으로도 워낙 바쁘셔가지고 게임하실 시간도 없으셨을 거고
이전의 모든 정황들을
Easter egg는 뭔 소린가 하셨을 것 같아요. 덕분에 1심도 이기셨죠?
아주 정확하게 제시한 뒤
제가 재심 신청을 했는데 그 배당 판사님이 조용훈 판사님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완전히 달라진
이분이 스타크래프트 랭커신데 그래서인지 그 지난번 e스포츠 대회 때 그 승부조작 판결도 내리셨고
현재의 상황을 이미 게임의 승패가 정해져 있음을
우리 이 사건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넌 좆됐음을 알려줍니다.
이런 용훈이 형, 아 용훈이 형이 아니지니까
판사형을 둔 인맥 클래스는 물론
제가 차차게임즈에 처음 갔을 때 그 담벼락에 CCTV를 떡하니 달아놨더라고요.
이미 확보해놓은 것만 같은
좀 의아했어요. 지금 이해가 가는데 그 직접 하셨어요?
빼박 증거들과
특수절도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이라서 가중처벌이거든요.
그로 인한 후폭풍은
그러면 가중처벌은 무조건 1년 이상 살아야 되니까
결혼을 앞둔 한철에게 오직
웃어요, 웃어, 웃어.
원하는 게 있어요?
한 가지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합의죠.
조건은요?
합의금 100억, 하이스퀘어 지분 10%.
그에게
오케이, 알겠으니까
다른 옵션 따윈 없었죠.
이제 꺼져.
그렇게
계약 무효 확인서는 받았습니다.
차차게임즈와 산인의 M&A가 진행되고 아주 산뜻하게 이커머스의 시장을 진출할 발판을 마련했으면 좋으련만
어쨌든 산인은 차차게임즈와 함께하게 되었죠?
네? DC게임즈
한 여기자와의 지극히 사소한 만남이
맞죠?
제가 약속이 좀 늦어서요.
산인은 DC가 아닌 차차게임즈에 투자했습니다. 한 기자가 실수할 때도 있네요.
이 새끼들이 기자 면먹이네.
지독한 원한이 되어
산인 주가가 10만 원 언더면 사무엘에서 옵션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럼 부도가 나거나 최대 주주가 바뀐다.
산인을 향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주가가 버티던데 지금 10만 3천 원이야.
그니까 좀만 끌어내리면 되잖아.
저 팀장님, 산인 주가 확인하셨어요?
얼마입니까?
10만 1,000원입니다.
과연
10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사무엘에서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어서요. 주가가 더 떨어지면
백사는 이 불가능한 미션을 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사무엘에 먹히겠네요.
협상의 기술 이전 1, 2화 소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최종 화면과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리뷰로 돌아와서 회가 거듭될수록 점점 몰입되는 매력적인 드라마였는데요. 배우들의 지리는 연기는 물론이고 무심코 지나쳤던 장면들이 차곡차곡 쌓이며 큰 줄기로 자라나는 흥미로운 극본과 이를 받쳐주는 연출에 감탄하며 봤습니다. 리뷰 특성상 피눈물 머금고 생략한 부분이 많으니 반드시 풀 버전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협상의 기술 3, 4화의 내용이고 매주 토요일 밤 10시 30분 채널 JTBC에서 방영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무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회원에게만 공개되는 결말 끝까지 다룬 영상, 영상 선공개, 미공개 히든 영상, 그리고 회원 전용 특별 포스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개소리를 내었어?
살랑살랑. 네 복수가 오바나. 네.